Take off. Take off의 정확한 뜻이 무엇이냐? 원래 뜻이 무엇이냐? 큰 그림은 무엇이냐? 그건 말 그대로 take off, take off의 뜻이에요. Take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큰 그림, take의 큰 그림은 행동을 취하다입니다. 액션을 취하다, 행동을 취하다, take. 자, 전치사 off. 자, 전치사 off는 예문 하나. Turn off the switch. 스위치를 끄다 합니다. 여러분들. 자, off는 뭐죠? 큰 그림이 바로 떼어짐입니다. 떼어짐. 분리, 제거, 격리. Off는 그 떼어짐의 그림이 off입니다. Off. 그래서 take off, take off란 말을 여러분들이 들으면, 보거나 들으면 다른 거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. 그냥 말 그대로 받아들이면 됩니다. Take off. 떼어짐, 분리의 행동을 취하다.